기본으로 설정되어 있는 이동평균선에서 이평선을 추가하는 방법입니다. 이게 모든 HTS가 다 유사한데요. 기존에 있는 것은 이렇게 더블 클릭해 보시면 5개 이렇게만 설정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, 어떤 증권사는 이 기간이 밑으로 쭉 붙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. 근데 보시면 요 이동평균선 5개가 공통적으로 이동평균선 종류를 지수, 가중, 기하, 조화 이렇게 변경하는 것이 공통으로 바뀌게끔 되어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이거를 가중으로 바꾸고 싶다. 그러면 5, 20, 60, 120이 그냥 다 같이 바뀌어요. 그래서 나는 몇 개만 좀 찢어가지고 변경을 하고 싶은데 라고 하는 경우에 이평선을 추가해서 등록하시는 것이 더 좋습니다. 추가하시는 방법은 차트에서 오른쪽 클릭을 누르시면 여기에 지표 추가라고 있습니다. 이 지표 추가를 누르셔서 가격이라고 검색하시면 가격 이동 평균이 나와요. 뭐 다른 HTS 같은 경우에는 뭐 이동평균 혹은 뭐 이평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시면 나올 겁니다. 그러면 요 가격 이동평균선을 이렇게 추가를 더블 클릭하시면 이렇게 추가가 됩니다. 그러면 기존에 5일선, 11선, 21선, 61선, 121선을 제외해서 요 뒤에 이동평균선이 다시 하나 붙어요. 그러면 뭐 가중으로 설정하고 싶은 것들을 별도 설정하셔도 좋고, 뭐 아니면 뭐 기간을 좀 늘려서 보고 싶다, 뭐 240일, 뭐 480일, 뭐 두 개 더 해가지고 720일 뭐 이런 것들을 추가하겠다. 아니면 뭐 이게 뭐 860일, 760일 좀 그런가요? 이거 두 개 다 더해가지고 860일, 뭐 1680일 뭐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? 그리고 뭐 라인 설정에서는 각각별로 여기로 이렇게 뭐 센치 이게 뭐 크기, 너비를 설정 이렇게 해주시고 확인 누르시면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. 요게 이제 안 나타나는 것들은 요 앞에 것을 좀 로딩을 해야 이렇게 나타납니다. 지금 1680일이 안 보이네요. 이게 지금 그 정도의 기간이 도래하지 않은 것 같아요. 지금 표시되는 것은 860일 정도까지, 요 노란 선, 요 정도까지만 지금 노출이 되고 있네요. 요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.